툭. 그러면은 이런 부분은 잠깐 다시 볼까요? 원래 속도죠. 이렇게 가다가 어디부터 좀 천천히 돌아가면 좋을까요? 여기 이제 한 명이 올라가는 데부터 여기부터 이제 천천히 가보겠습니다. 이렇게 같은 경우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컷 툴을 사용하죠. 이제 razor tool 띡 자르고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툭 떨어지는 거. 아, 이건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이거보다 효과가 이쪽이 더 좋겠네요. 여기서 이제 최고점에서 잠깐 멈추는 거, 이런 거를 많이 하겠죠. 최고점에서 천천히 돌았다가 툭 떨어지는 걸 해보죠. 실제로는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느낌이죠. 자, 요거를 한번 복사해 갖고 뒤쪽에 놓겠습니다. 그래서 편집해 볼까요? 자, 요걸 뒤로 미루고 요거를 프레임을 이제 50으로 한 다음에 이렇게 해볼까요? 자, 볼까요? 툭, 툭 떨어지죠. 더 늦게 하면 좋은데 더 늦게 하면 약간 좀 프레임이 끊길 거예요. 그래도 해보겠습니다. 자, 25면 4배 느리기죠. 어떤 느낌일까요? 프레임이 좀 끊기죠? 하지만 이런 느낌으로 이제 갔다가 딱 떨어진 느낌 나죠. 만약에 이제 뭐 사이클 경기나 자동차 경기 같은 데서 이제 커브를 틀거나 이럴 때 슬로우로 이렇게 쫙 돌아가는 거를 이제 TV 같은 방송에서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. 예, 이런 식으로 이제 편집을 하면 비슷한 느낌이 날 수 있고요. 자, 원본 그러면 이렇게 됐죠? 원본을 볼까요? 이렇게 돌아가는 게 이렇게 들어가죠. 예, 이런 식으로 좀 할 수가 있고요. 더 효과를 재밌게 만들려면 자, 300 더 크게 해볼까요? 그래서 위치를 좀 바꾸고 이런 식의 느낌이 되게 하면은 떨어지는 것까지 하려면은 약간 이렇게 돼야 되나요? 자, 어떨까요? 툭! 이렇게 해서 편집을 할 수도 있겠죠. 이건 응용하기 나름이고요. 지난 시간에 또 보신 것처럼 트랜지션을 사용해서 이렇게 앞뒤로 놓고 기간을 조금 짧게 가져갈까요? 이렇게 줄이고 줄이고 이러면 어떤 느낌일까요? 아, 이렇게 부드럽게 넘어가죠. 예, 이런 편집도 가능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 액션캠 활용에 대해서 이번엔 좀 배워봤고요. 예, 액션캠을 효과적으로 이제 편집만 할 수 있으면 더 효과적으로 활용도 있게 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